설렁탕은요, 18세기에 여러분들 그 조선 인구가 2천만 명쯤 됐거든요. 그리고 서울 인구가 30만 명이었는데 1년에 소를 몇 마리 먹었을까요? 18세기, 19세기에 40만 마리 먹었대요. 그러니까 한 반 마리 먹은 거예요, 1년에. 그건 많이 먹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보다 이 고기에 대한 엄청난 인식이 있었는데 기록이 없는 것 뿐인데, 어쨌든 서울은 고기를 엄청 먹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 고기 먹을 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고기를 겨려 먹는 게 아니잖아요. 여름에도 먹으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보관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기 굉장히 빨리 상하잖아요. 그 고기에 필요한 조건이 뭐라 그랬죠, 지난번에? 얼음. 그죠? 그래서 얼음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 얼음배가 왔다 갔다 하는 그 곳들 중심으로 설렁탕이 발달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유명한 마포나루. 여러분 지금 마포대교 앞에가 마포나루인데 6.25 때까지 거기가 배가 다 됐어요. 그때 마포나루는 전국에 있는 모든 물살이 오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 새벽 1시고 2시고 가리지 않고 웅성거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마포대교에서 이렇게 좌측으로 보면 이렇게 언덕이 올라갔다가 훅 내려갔다거든요. 거기가 나루터 자리였어요. 그러니까 자리였는데 지금 여러분들 거기 가보시면 마포 설렁탕이라고 있어요. 그 집이 지금 제가 가장 오래된 집 중에 하나고요. 30년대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마포 나루의 마포 설렁탕 가장 오래된 집이고, 그 다음에 여기 올라오면 <clears throat> 물건을 하역한 다음에 그것들이 어디로 오냐? 서울 시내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서울 시내에 들어올 때 어디까지 오냐? 남대문 앞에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성에 문을 몇 시에 열었냐면 오전 4시에 열었어요. 근데 뭐 4시에 딱 오는 사람이 없잖아요. 뭐 1시, 2시에 오는 사람들이 다 뭐 하냐? 밖에서 불 쬐거나 허기를 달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먹는 게 뭐겠습니까? 탕이죠. 설렁탕 먹는 거예요. 해장국 먹는 거예요. 해장국 설렁탕이 그래서 어디서 발달했냐? 남대문 앞에. 거기 남대문에서 이렇게 여러분 한국경제 가는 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길이 이렇게 가다가 훅 꺼져 있을 거예요. 그쪽에 물이 이렇게 있었고 거기가 중림동이고요. 거기에 지금 있는 게 중림장이 있어요. 지금 서울에서 원형이 남아있는 가장 중요한 그 설렁탕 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가보시면 아, 70, 80년대 설렁탕의 모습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근데 이 당시에 설렁탕의 중심은 두 가지가 있었어요. 서울은 모든 음식의 중심이 뭔지 아세요? 고기 국물의 중심이? 양지입니다. 양지. 여러분 마포 나루와 마포에서 오는 공덕동에 보면 양지 설렁탕이에요.
여의도 양지 설렁탕이 있어요. 왜? 마포 중심의 모든 설렁탕은 중심이 양지였습니다. 그래서 양지가 아시겠지만 끓이면 단맛이 나요. 끓이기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마포 설렁탕하고 그 공덕동에 있는 마포 양지 설렁탕, 제가 아는 한 마포 양지 설렁탕이 가장 대한민국에서 고전적인 설렁탕 잘 끓이는 집이에요. 아주 설렁탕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가서 공부하셔야 되는 집이고요. 남문 쪽, 이 칠패 쪽은요, 그 대신 주류가 두 개가 있어요. 양지 설렁탕 계열이 남쪽, 저 마포 계열로 쭉 중심이 돼 있고 지금까지 내려오는 반면에 남대문 시장 이쪽에는요, 소머리 설렁탕이 많았어요. 소머리가 굉장히 많았고, 사실 소머리는 끈적끈적한 맛이 있잖아요. 콜라겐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걸 좋아하는 분도 많거든요. 근데 아시겠지만 그 80년대 올림픽 시작하면서 서울에 있는 모든 것들이 쫓겨납니다. 어떤 것이 쫓겨납니까? 뼈가 들어있는 게 쫓겨나요. 소머리는 어디로 갑니까? 곤지암. 곤지암 소머리 국밥이 나오는 거예요. 설렁탕, 곰탕 구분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생각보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해봤어요. 간단하죠? 설렁탕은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머리가 들어가야 돼요. 하지만 양지도 들어가요. 뼈와 살코기가 다 들어가는 거죠. 뼈와 살코기는 양지 중심, 그죠? 그다음에 머리가 들어가죠. 이게 설렁탕 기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 머리 못 먹는 분이 많이 계시다는 얘기 하잖아요. 설렁탕에 다 들어간다면 어찌합니까? 그죠? 나 미원 못 먹어? 김치에 들어가 있는데 어떡하겠습니까? 그죠? 그런 식으로 되게 중요했고, 곰탕은 반대죠. 곰탕은 내장 중심이죠. 그죠? 양을 중심 먹었죠. 우리가. 살코기 들어갔죠. 우리가 그 유명한 하동관 가보시면 알겠지만 다 양 천엽 이쪽하고 위쪽이죠. 위쪽하고 살코기 중심으로. 그래서 보면 고기도 들어가죠. 당연히 고기가 들어가요. 고기가 들어가는데 그 곰탕도 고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국물의 철학은 뭐냐? 설렁탕은 탁한 거예요. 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탁한 거를 여러분 또 뽀얗다 그래가지고 뼈를 연상시키면서 몸에 좋은 것을 인식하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그렇게 오래된 일이 아니에요. 60년대 이후에 곰탕 붐이 한번 인정했어요. 왜? 뼈가 들어간 곰탕 붐이 일었어요. 그때 나온 철학이지, 이 당시에는 하여튼 곰탕에 비해서는 되게 싼 음식이었어요. 설렁탕 보니까. 그 대신 탁한 음식. 곰탕은 맑죠. 맑은 국물이죠. 양반들. 거기에다가 여러분들 기름기가 들어간 것들. 그러니까 내장 중심이면 곰탕, 머리와 양지와 뼈가 들어가서 잡스럽게 들어가면 설렁탕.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색깔은 아주 맑거나 기름이 많으면 설렁탕, 탁하거나 기름이 좀 상대적으로 적으면 곰탕. 그리고 주로 서민들이 먹었던 건 설렁탕이고 양반들이 먹었던 건 곰탕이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좋을 것 같죠. 경북 지역에 가면 영천이라든지, 그죠? 그쪽 포항 쪽에 곰탕이 있는데 그쪽 먹어보면 실제는 다 설렁탕이에요. 설렁탕. 그럼 왜 그러면 곰탕이라는 말을 쓰냐? 더 고급스럽고 그리고 고운 것, 골라낸 것 이런 의미를 썼지만, 실제 여러분들 우리가 제가 곰탕으로 분류할 수 있는 집은 서울의 하동간식하고 나주, 하얀집식, 그 다음에 현풍, 현풍의 내장 곰탕. 이 세 개 정도가 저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공식적으로 말하는 내장 중심의 맑은 국물을 얘기할 수 있는 거고, 나머지 것들은 이름은 설렁탕이지만 전부 그러니까 이름은 곰탕이지만 전부 설렁탕이고 중심 재료가 머리가 들어간다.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양지를 들어가지만 양지는 서울 중심이고요. 예? 소머리가 더 중심이 돼 있다. 지금 아시겠지만 서울의 모든 곰탕은 하동관이 유일한 목표이자 지향점인데 좀 따라하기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제가 어저께 팔판동 갔다 왔는데 하동관의 철학은 이거죠. 하동관의 철학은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음식 하기 시기 전에 철학을 정립하시라고. 뭐가 중요하냐? 자, 하동관이 가지고 있는 음식의 철학이 이런 거예요. 맑은 국물에 하얀 쌀밥, 거기에 기름이 들어간 풍성한 기름. 이게 세 가지 철학인 거예요. 그러면 자, 철학이 정했어. 나 이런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어렸을 때 먹어봤어. 하동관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 그러면 국물은 맑고 나는데 기름기가 많은 건 어떻게 될 거야? 근데 풍미가 좋아야 돼. 찾은 건 뭐냐? 암소예요. 암소가 기름이 많잖아요. 그리고 암소는 뼈가 작지만 나이가 많잖아요. 경사노잖아, 되게 보니까. 그죠? 그러니까 뼈가 진해요. 작은 대신에. 기름은 많아. 그러니까 그때 하동관이 찾은 데가 어딘지 아세요? 팔판동 한번 가보세요. 팔판동이라는 데가 삼청동 바로 밑에 있는데 팔판 정육점이라고 지금도 있어요. 팔판 정육점에 당대 부자들이 최고의 고기만 모아준 곳이고, 그 일대 위쪽이 전부 성균관이 옛날부터 그 옛날에 백정들 살던 곳이잖아요. 보니까 반인이라고 그러는데 엄청난 노하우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한때 대한민국의 유명한 고깃집들, 그다음에 탕집들, 거의 모든 집들이 다 팔판 정육점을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A급들은 그 고기에 대한 이해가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 나는 국물 음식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 이게 먼저가 중요한 거예요. 기름을 빼고 싶어? 그럼 반대로 가야 되는 거죠. 나 맑은 국물로 가는데 난 기름이 부담스러워. 이러면 차라리 거새우로 가는 게 맞는 거고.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야 되는 거예요. 좀 더 찐득하고 넣고 싶으면 머리를 넣고. 이런 전략하에서 이렇게 재료들이 만들어지는 거지, 반대로 가는 거지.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서울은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서울탕에 또 하나 특징이 있어요. 서울탕의 또 하나 특징은요, 곱창을 많이 넣었어요. 곱창과 곱창 기름 사용이 아주 특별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 유명한 우리가 추어탕 하는 데들이 있어요. 뭐 형제 추어탕이라든지 여기 뭐 몇 군데 있죠. 용금옥 이런 데들.
다 곱창 내장 아니면 곱창 기름 사용. 이거 중요한 포인트예요, 서울 음식에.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제 재료를 제가 나주식은 양지를 많이 써요. 사태. 그리고 여기는 사실은 여기도 양이나 내장을 좀 씁니다. 보니까. 옛날식 나주곰탕은 조금 더 내장이 많이 들어갔다는 얘기 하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근데 나주곰탕은 사태하고 양지머리가 기본이 돼 있어요. 우리가 먹는 하동관 스타일 비슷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풍은 아시겠지만 저는 현풍 처음 먹었을 때 잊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현란한 내장의 향연들. 너무 저 신기했어요. 그때 보니까. 그리고 아시겠지만 거기는 국물이 좀 누렇잖아요. 딱하고 참기름 볶은 거. 이게 여러분들 여기뿐만 아니고 몇 군데 유명한 식당들이 이걸 많이 해요. 기름으로 볶아서 고기를 볶은 다음에 그 맛을 가지고, 그러니까 기름이 맛과 고기 맛 섞인 맛을 가지고 멋을 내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서 여러분들이 다 뒤에 적어놨거든요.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현풍은 따로 국밥, 나주식은 말아주는 거. 곤지암도 보시는데, 저는 이제 곤지암 가시면 여러분들 골목집을 가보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원조집이 너무 많으니까. 제가 보기엔 골목집이 진짜 원조집인데요. 여기는 특별히 저걸 잘해요. 수육을 잘해요. 수육 관심 있는 분들이 가셔야 될 곳들이 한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저는 이 집은 꼭 권하고 싶어요. 깍둑 수육을 주는데 여기가 그 청주에 50년 넘은 집도 있어요. 그 두 집이 제가 깍둑 수육이 거의 원조집에 가까운 집들인데 잘합니다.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 포인트를 줘야 되잖아요. 고깃집 할 때. 그럴 때 지금 일반 수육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그 수육도 변화가 좀 많이 있거든요. 그 이제 그 요즘 젊은 세대들이 싫어하는 두꺼운 긴 수육 젊은 사람 싫어하잖아요. 그런 것도 연구하려면 이런 거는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먹었던 가장 충격적인 집은 개군할머니 토종 순댓국인데 양평에 있는데 대파를 활용한 순댓국으로 대박났어요. 돼지국밥의 재료 변화가 중요합니다. 이거 읽어보세요. 처음에는 돼지 머리나 순대를 썼대요. 내장을 쓴 거, 내장. 갈수록 점점 점점 내장과 머리가 사라지고 점점 좋은 부위가 나오고 지금은 심지어 항정살, 삼겹은 기본이고. 그래서 부산의 돼지국밥은 저는 밀면과 더불어서 굉장히 잘 발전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앞으로 미래가 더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특히 종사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조금 더 이렇게 좀 더. 그러니까 냄새 문제, 그 다음에 꾸미의 크기 문제, 두께 문제, 이런 문제가 굉장히 지금 변하고 있어요. 완전히 사람들의 생각이. 특히 젊은 사람들 중심으로 너무너무너무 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좀 염두하면 좋을 것 같고, 돼지국밥을 세 가지로 분류를 해봤어요, 제가. 북한식, 그럼 맑은 육수, 살코기 내장. 더 중요한 거 다대기. 다대기가 북한 문화예요, 여러분들. 더 중요한 거 다대기. 경상도식은 탁한 육수, 뼈 중심이죠. 그 다음에 전구지, 부추. 그냥 전구지, 부추도 넣긴 하지만 주로 새우젓이나 이런 것들 해가지고 젓갈이 한번 가미된.
그 한번 가미돼서 그거를 야채를 통해서 한번 걸러진 전구지. 이거 되게 재밌어요, 보니까, 그죠? 넣어서 먹는 것들. 이런 문화가 있는데, 제가 이제 명명한 부산식 돼지국밥, 물론 거기 있는 평론가들하고 많이 얘기했었지만, 일단은 부산식 돼지국밥은 호남 육수 써요. 호남 육수. 뼈국물, 탁한 국물하고 맑은 국물. 북한식은 완전히, 완전히 딱 구분이 돼요. 보니까. 맑아요, 진짜 보니까. 신창동 돼지국밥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 다 북한식이거든요. 케네디라고 거기 국제시장 케네디 시장도 있는데 북한식인데 거기는 된장을 넣어가지고 약간 탁하긴 하지만 실제 국물은 맑은 국물이에요. 북한 분들의 지향점이 거기 있는가 보니까. 근데 부산 분들이 이제 워낙 잘 되니까 호남 육수를 쓰더라고 보니까. 식자재가 너무 좋아졌죠, 요즘은. 삼겹살, 항정살, 고급 식재. 아, 이게 좋다는 이런 의미가 아니고 이런 흐름이 있다는 거예요. 제일 재밌는 거. 올리는 게 세 가지 있잖아요. 아까 북한식은 다대기, 경상도는 전구지, 새우젓이 들어간 전구지죠. 거기에 부산식은 다진 마늘. 우리 저기 거기 어디지? 저쪽 사상 쪽에, 그죠? 사상 쪽에 엄청난 큰 집 있잖아요. 다진 마늘 가지고 돈 막 긁는 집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죠? 합천 인류 돼지국밥. 이 다진 마늘을 가지고 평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진 마늘 하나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진 마늘은 여러분들 저번에 우리 저기 도쿄 갔더니 지로게 라멘이라고 있잖아요. 지로게. 양을 이만큼 주는 집이 있어요. 이렇게. 그죠? 이만큼 주는 집이 있는데 그 집의 핵심 소스가 뭔지 아세요? 다진 마늘이에요. 매니아가 110만 명 있대요, 지금. 자기 통계로 보니까. 그런 집이 있습니다. 다진 마늘 되게 중요합니다. 보니까. 내가 무슨 설렁탕을 할 거야, 돼지를 할 거야, 국수집을 할 거야. 여러분 할 때 항상 그 분야만 다니시면 안 돼요. 국수집 한다고 국수만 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돼지국밥도 먹어보는데 거기서 인사이트가 나오잖아요. 아, 국물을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구나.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이게 설렁탕, 곰탕을 다 여러분들 번갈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것들이고, 한국만 아니고 일본 가서 가라는 얘기가 하는 거예요. 일본 가서 먹어보면 아, 이런 식의 인사이트들이 있구나. 지금 일본은요, 돈코츠라는 게 여러분들 돼지뼈, 탁한 돼지뼈잖아요. 원래 돈코츠 시작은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돈코츠는 원래요, 맑은 국물 돼지뼈였어요. 맑은 곰탕식이었어요. 근데 주인이 외출하고 갔다 왔더니 뼈가 끓고 있던 거예요. 계속해서. 탁하게 나왔는데 사람들이 똑같은 생각이, 탁하면 뭔가 더 있어 보이는 것 같은 게, 국물 하얀데? 근데 요즘 반대가 됐어요. 일본에서요, 탁하지 않은 맑은 국물 돈코츠가 다시 뜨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보니까 굉장히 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서 인사이트를 얻으려면 다른 데 가서 얻어야 되는 거지, 같은 데 가서 하면 절대 안 돼 보니까. 그런 게 있으니까 여러분 조금 다 이렇게 이거 하시더라도 내가 설렁탕 하겠다 이런 데서 인사이트 얻으세요. 진짜. 포항, 울산에도 있는데 내장가 꾸미에 대한 인식이 많이 변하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꾸미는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게 얇게 짧게.
여러분들 옥동식이 뜬 이유 중에 하나는 옥동식이 좋은 걸 썼지만 옥동식의 꾸미는요 아주 얇아요. 두꺼우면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옥동식 일본 걸 따라 했는데 어떤 그런 것들 꾸미에 대한 여러분들이 인식을 좀 바꿔줄 때가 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꾸미를 꼭 고기 이렇게 쓸 필요 없고 저거 쓸 수 있어요. 우리 저 프로시토, 짬뽕 이런 거 다 꾸미잖아요. 그런 식으로 바꿔보세요. 인식을 한번 보니까. 절대 여러분들 우리 거만 머물러 쓰면 다 앞으로 못 나가요. 고기 냉면에 올리는 거 바꿔보세요. 다르게 보니까. 요즘 면의 흐름이 있어요. 제가 차가운 면이 뜨고 있죠. 그죠? 국물 있는 면이 차가운 면이 뜨고 있어요. 그죠? 냉면, 앞으로 밀면 이렇게 뜰 거예요. 차가운 면이 뜨는 거죠. 비빔면이 뜨고 있죠. 비빔면. 광팸에 골동면 이런 것들. 그죠? 고기리 막국수에 비빔면. 다 비빔면들이 보니까. 그 다음에 아시아 거 매운면. 꾸미가 다양해질 거예요. 되게. 그죠? 이렇게 가면서 지금 큰 변화가 이렇게 오고 있고요. 여러분들 국물 없는 것도 굉장히 여러분들 봐셔야 되고, 대기업도 눈여겨보시면 여러분 대기업 국물 보는 법, 편의점 아니면 대형 슈퍼 가서 보세요 한번. 그러면 이런 걸 애들이 하는구나. 예, 걔들은 우리보다 더 절박한 애들이기 때문에 면의 흐름은 차가운 면, 비빔면 이렇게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원으로는 안 된다. 음식이 이제 술집과 결합돼야 되는 것이 왔다. 이런 거를 말씀드리면서 제 강의 마치겠습니다.